저희는 이제 사물 인터넷 기반의 Segway 그리고 device 및 그리고 Segway를 예약할 수 있는 서비스를 이제 발표를 하려고 하고, 그에 대한 이제 서비스 이름도 이제 가칭으로 패스라고 이제 붙여보았습니다. 네, 발표 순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먼저 첫 번째 이제 이러한 서비스를 계획을 하고 device를 이제 만들게 된 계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세그웨이나 아니면 이제 전동 스쿠터 같은 이제 그런 가벼운 그런 이제 이동식 시스템 자체가 이제 발달을 하면서 누구든 간단히 이제 사용할 수 있고 탈 수 있는 그런 이동 수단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카카오페이라든가 뭐 티머니라든가 이제 다들 아시겠다, 아시다시피 이제 그러한 이제 그런 결제 수단 자체가 훨씬 더 발전함으로써 이제 순식간에 딱 찍음으로써 이제 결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들도 많이 발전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 저희가 이제 계획을 하고 있는 거는 이런 학교 내에서 이제 이러한 라임이라든가 버드 같은 이제 뭐 미국이라든가 실리콘밸리라든가 아니면 유럽에서 지금 사용되고 있는 그러한 세그웨이 혹은 전동 스쿠터 렌탈 서비스 그런 것들을 벤치마킹을 해서 이제 그러한 이제 세그웨이를 직접적으로 구현을 해보고 그런 세그웨이를 과연 어떤 식으로 이제 예약을 할 수 있는지, 스마트폰을 통해서 어떻게 예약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서비스들로 이제 구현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세그웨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컨트롤부, 그리고 이제 통신부, 그리고 이제 큐알 device가 들어갈 수 있는 부위, 그리고 이제 어떤 이제 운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핸들링부, 이제 이러한 형태로 이제 먼저 분리를 할 수가 있고요. 이제 각각에 대해서 이제 컨트롤부, 뭐 통신부 이제 이런 것들은 각각 이제 효과적인 그런 컨트롤 혹은 이제 뭐 와이파이를 사용할지 비엘이를 사용할지, 그리고 이제 QR code를 사용할지 뭐 이제 이런 다양한 그런 특성들을 각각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세그웨이를 직접적으로 이제 어떻게 구현을 했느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현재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직접적으로 세그웨이를 회로를 설계를 하고 이걸 이제 조립을 한 모습인데요. 실제로 이제 요 앞에 있는 그 device에 들어가 있는 회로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터 드라이버, 그리고 이제 모터 두 개, 그리고 이제 엠피유 육공오공이라는 이제 그 accelerator하고 이제 자이로미터가 이제 같이 들어가 있는 그리고 칩, 그리고 이제 릴레이, 그리고 이제 아두, 그 엠씨유 이제 아두이노, 그리고 아두이노 붙어야 되는 이제 위모스, 이제 이런 식으로 현재 들어가 있고요. <clears throat> 이에스피 팔이육육 베이스에. 그래서 이제 이런 시-, 그리고 이제 핸들링부 같은 경우는 이제 potentiometer를 사용을 해서 이제 실제 세그웨이처럼 이제 좌우로 움직였을 때 실제로 이제 그런 potentiometer로 이제 포, 그 저항을 그 전류 전압을 측정함으로써 실질적으로 이제 좌우로 이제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QR code를 활용한 이제 모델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현재 같은 경우는 이제 아두이노에 이제 이에스피 팔이육육이라는 와이파이 기반의 이제 모듈을 붙여서 이제 서버하고 이제 통신할 수 있도록 이제 먼저 설계를 해놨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QR code 그, 디, 그 device에 있는 이제 QR code를 찍었을 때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키라는 것들이 넘어가게 되고, 이제 서버 같은 경우는 이에 따라서 이제 엠큐티티 방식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키를 할당하는 그런 방식으로 먼저 이제 설계를 했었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구현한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움직이는데, 실제로 이제 가지고 계시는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제 QR code를 찍어 보신다면은 바로 이제 이런 예약 서비스의 어떤 데모 버전을 직접적으로 체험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앱 모습이 이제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실질적인 이제 뭐 그 이제 native 안드 네이티브 어플리케이션이라고 이제 불리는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안드로이드 앱스토어에 올라가는, iOS 같은 경우는 이제 앱 그 아 플레이스토어에, 그리고 안, iOS 같은 경우는 이제 앱스토어에 올라가는 그런 앱이 아니라 이제 웹 기반의 이제 모바일 웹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개발을 했고요. 웹 어플리케이션의 특히 장점 중에 하나는 이제 어플리케이션의 직접적인 설치가 없더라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쉽고 빠르게 바로 적용할 수가 있고, 뭐 네이버 어플이라든가 이제 다양한 어플들에서 QR code 촬영 자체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개인정보를 많이 요구를 하는 편인데, 이제 웹에서 움직인다는 거는 실질적으로 그런 개인정보 요구 자체가 거의 적기 때문에 훨씬 더 그러한 개인정보에 대해서 민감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고, 그러니까 안전하다고 이제 보여졌기 때문에 이러한 식으로 좀 구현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디바이스에 있는 이제 QR code를 찍게 되면은 이제 이러한 식으로 이제 로딩창, 그리고 이제 지도에서 이제 직접적으로 제 현재 위치와 Segway 위치가 이제 표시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위에서 이제 시간, 예약 시간을 설정을 하게 되면은 이제 예약이 되면서 이제 이 기, 디바이스에 이제 릴레이가 작동을 하면서 이제 실질적으로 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이제 미래에 좀 더 해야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됐던 게, 이제 실질적으로 와이파이 같은 경우는 야외에서 활용하기에 와이파이 그 레인지 자체가 이제 백 미터를 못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 학교 자체가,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이 킬로미터 이제 그 정도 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LoRa망 이제 요새 이제 유행하는, 네, 요새 이제 기술적인 트렌드로 이제 활용이 되는 이제 롱 레인지의 약자로 이제 Lora 같은 경우는 이제 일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 범위 정도의 이제 통신 범위를 갖고, 실질적으로 에스케이티 같은 경우는 전국에다가 이제 통신망을 깔아놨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Lora 모듈을 이제 활용을 하게 되면은 훨씬 더 이제 학교 내에서 자유롭게 Segway를 이용하고 혹은 학교 외에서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왜, 실제로 이제 구축을 해야 되는 서비스는 이제 뭐 에이더블유에스 베이스에, 그리고 이제 엠큐티티를 실질적으로 이제 라이브러리 베이스로, Mosquitto라는 이제 라이브러리 베이스로 LoRaWAN을 통해서 이제 QR code device와 서로 통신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어플리케이션과도 직접적으로 제작을 함으로써 이제 디바이스와 통신하면서 이제 예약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구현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서비스를 진행을 한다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그 캐치프레이즈를 잡았는데, 그러니까 서울 내에서 이제 걸어 다니기가 너무 힘드니까 네, Segway를 통해서 더 편리하고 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를 구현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demonstration 영상을 좀 대충 보여드릴 것 같은데, 먼저 이제 이게 생각보다 모터를 사용한 게 이제 십이 볼트 베이스의 모터라서 저희가 사용한 이제 모터 드라이버나 아니면 이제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배터리 같은 리튬이온 배터리인데, 아, 여- 아시다시피 리튬이온 배터리 maximum voltage가 이제 사 점 이 볼트, 사 점 오 볼트 정도, 사 점 이 볼트가 나오는데 이제 직렬로 두 개를 붙여놨습니다. 그래갖고 토탈 팔 점 사 볼트라서 이게 파워가 너무 약해서 <laughs> 이게 이제 거의 이제 바퀴가 돌아가고 그리고 이제 핸들링 정도까지는 우선은 잘 되는데 지금 이제 다시 배터리가 거의 다 떨어져서 돌아가기만 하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같은, 같은 네.
같은 얘기.
그래서 이제 우선은 여기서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Segway에 들어가는 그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 부위만 거의 이따만큼 들어가게 되는데 엄청 거대하게 저희 같은 경우는 딱 이천육백 밀리암페어짜리 이제 딱 두 개를 직렬 연결을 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구현을 하려면은 네, 뭐 배터리를 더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되지 않나?